안녕하세요. 네, 드디어 오늘은 여자 선물 추천템입니다. 제가 요거 준비하느라고 주변에 친구들한테 생일 선물로 받고 싶은 패션 아이템 뭐야? 이렇게 엄청 물어보고 다녔거든요. 호불호 없는 아이템으로 백 퍼센트 만족하는 추천템 가격대별로 정리를 해봤으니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만 원에서 이만 원대는 바로 헤이라는 브랜드의 에코백입니다. 너무 비싼 선물 혹시 부담스러우시면 가볍게 에코백 선물 어떠세요? 저는 평소에 에코백을 진짜 많이 들고 다녀요. 거의 맨날 에코백만 들고 다니는데 이게 휘뚜루마뚜루 막 효지품 막 이렇게 때려넣기 좋잖아요. 특히 이 에코백들은 천가방이라서 가격대가 부담스럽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컬러, 패턴 다양하게 구비를 해놓고 룩에다가 포인트를 주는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헤이라는 브랜드는 최신 트렌드를 담은 스칸디나비안 가구, 리빙 디자인 제품을 소개하는 덴마크 디자인 브랜드인데요. 특히 디자인이나 컬러감이 진짜 독특해요. 흔히 북유럽 디자인 하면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저채도의 뉴트럴 톤 화이트 계열이나 연한 우드 계열 떠올리기 쉽잖아요. 근데 헤이는 전 세계 수많은 디자이너들이랑 협업을 하면서 컬러풀한 북유럽 스타일의 디자인 제품을 생산하고 있어요. 헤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주는 트렌디함이 있어요. 그래서 에코백 중간에 헤이라는 문구가 이렇게 레터링으로 들어가는데 그 로고 프린팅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센스 있고 포인트가 되는 그런 선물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 그리고 여름에 비치백으로 활용하기 좋은 컬러 조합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홈페이지에 다양한 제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십일월 삼십일까지 헤이 공홈에서 에코백 무료 배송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선물하실 분들 서둘러 가셔야겠어요. 근데 이게 원단이 사실 조금 얇은 편이긴 해요. 그래서 너무 무거운 것보다는 간단하게 소지품 넣어 다닐 정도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이만 원에서 사만 원대의 선물로는 이미스의 머리띠와 볼캡을 추천드립니다. 이미스라는 브랜드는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한 한국 브랜드인데요. Every Woman is Special 이라는 슬로건으로 로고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는 브랜드예요. 엄청 미니멀하면서도 다양한 컬러감으로 이 액세서리류들이 전체적으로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아이템별로 컬러가 진짜 다양하기 때문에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컬러만 알고 있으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선물이 될 수가 있어요. 취향에 따라서 평소에 여성스러운 걸 좋아하신다 라고 하시면 머리띠를, 그렇지 않으시다 라고 하면 모자를 추천드릴게요.
머리띠는 적당한 굵기라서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미스 로고 자수가 포인트로 들어가요. 그리고 소재도 굉장히 따뜻한 느낌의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겨울 옷차림에 따뜻한 포인트가 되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미스 모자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모자야말로 가장 활용도가 높으면서도 호불호가 없는 아이템이 아닐까 싶어요. 코트를 착용하고도 볼 캡을 딱 써주면은 스포티한 느낌을 가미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이미스에서 정말 다양한 컬러 조합이 있기 때문에 고르는 재미도 있어요. 온라인몰에서는 사실 품절인 제품들이 지금 많은 것 같은데 한남 플래그십 스토어나 어, 성수 오프라인점에 가보시면 있는 제품들도 많으니까요. 쇼룸 방문 전에 확인해 보시고 가셔도 좋을 것 같네요. 특히 이런 액세서리류들은 내 돈으로 사기엔 조금 아까울 수 있는데 조금 독특한 컬러 조합이라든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거는 선물로 받으면 그렇게 좋더라고요. 세 번째, 오만 원대에서 십만 원대의 선물로 추천하는 브랜드는 바로 드파운드입니다. 드파운드는 일상의 감성을 담다라는 브랜드 슬로건처럼 일상에서 사용하는 상품에 자연스러운 감성을 담은 브랜드들 정말 많은데요. 전체적인 컬러톤 자체가 뉴트럴 톤이 많아요. 그래서 그야말로 튀지 않고 어느 컬러에도 어울리는 조합이 많습니다. 드파운드에서 매년 출시하는 캐시미어 목도리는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걸로 엄청 유명한데요. 음, 캐시미어는 사실 캐시미어 산양에서 빠진 털로 짠 고급 양모를 뜻하거든요. 양모 중에서도 가장 부드러운 소재라고 보시면 되세요. 드파운드 캐시미어 목도리는 끝쪽에 이렇게 수술 장식과 라벨 장식이 있더라고요. 호불호 없는 디자인과 컬러 조합으로 선물 만족도도 매우 좋은 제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포장도 선물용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연말 선물로도 딱이죠. 만약에 이 가격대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울 장갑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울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 베이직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장갑으로 선물용으로 딱 좋을 것 같아요. 이 손목에 금색 참이 달려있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포인트도 되고 손목에는 스판 원사가 들어있어서 잘 늘어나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선물용 포장으로 되어 있어서 연말 선물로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번째, 팔만 원에서 십만 원대는 바로 폴로의 스웨터나 가디건을 추천드립니다. 요즘에 올드머니 룩 대세잖아요. 어, 그래서 떠오르는 브랜드 중에 하나가 폴로라는 브랜드입니다. 사실 올드머니 룩이라고 하는 거는 로고 플레이가 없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의 단순한 디자인으로 승부를 보는 그런 룩을 말해요. 이 폴로 제품들이 주는 단정함 때문에 그런지 올드머니 룩을 대표하는 브랜드로도 불리는 것 같긴 해요. 폴로에서는 무난한 컬러에 몸에 딱 맞지 않고 적당한 핏의 그런 디자인으로 된 스웨터나 가디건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 이 유행을 타지 않기 때문에 매년 출시하더라도 꾸준한 인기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꿀팁은 만약에 여자친구분이 체구가 작으시잖아요. 그러면 폴로 걸즈 라인 제품을 구매하셔도 돼요.
어, 성인 제품이 아니라서 가격이 저렴한데 제가 서칭해보니까 무려 팔만 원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폴로 걸즈라인 제품이 있는데 제가 한 사십오 킬로그램 정도예요. 그래서 엑스라지 사이즈가 무난하게 맞을 정도예요. 네, 그래서 그거 추천드리고, 컬러 추천을 드리자면 무난하게 손이 자주 가는 컬러는 아무래도 블랙, 네이비, 어, 그레이, 화이트 정도 되겠네요. 다섯 번째, 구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로 추천드리는 브랜드는 바로 어그입니다. 어그하면 겨울 양털 부츠 생각나시죠? 어, 뻔하지만 그 제품 추천이 맞습니다. 어, 손발이 차가운 여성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저도 진짜 손발이 차가운 편인데 제가 어그 신고 겨울에 진짜 신세계를 맛봤잖아요. 어그는 따뜻한 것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귀엽잖아요. 그리고 독보적인 스타일이라서 매년 꺼내 입어도 유행 타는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최근에는 다양한 스타일의 어그 제품이 많이 출시되고 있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골라서 선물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은 어그 중에서도 어그 클래식 미니 플랫폼 체스넛 컬러예요. 적당한 굽이 있어서 신었을 때 귀여움과 동시에 비율까지 만족시켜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어그가 의외로 청바지, 기모 추리닝 바지, 그리고 치마 모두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거든요. 활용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침 이번에 검색을 해보다가 머스트잇에서 호주 상품이 구만 원대에 판매하는 걸 발견을 했어요. 지금 주문하면 아마 연말쯤에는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여자친구 연말 선물 추천템 패션템으로 알아봤고요. 절대 호불호가 없는 제품들이라서 선물로 딱 주시면 진짜 센스 있다라는 칭찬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